안 되면 뭐 절반만 나오면 되죠.
저 니은이 왜 맞는지를 모르겠어요.
네, 구십사 다시 이에서는 니은이 왜 맞냐 요거를 모르는 건데, 자, 이거는 사실 저번 시간에 수업 내용에서 언급했던 식 중에 하나예요.
디귿은
이것도 항상 영 이상인 절대부등식 중에 하나인 건데 왜 그렇게 되냐면 이거를 어, 어떤 관점으로 보면 되냐면 A에 대한 이 차식이야. 그러니까 이제 여기서 이제 B는 상수항 취급 당하는 거죠. 한마디로 얘기하면. 자, A에 대한 이 차식 취급을 합니다. 그러면 이제 A에 대한 이 차, 이 차식 취급을 하게 되면은 자, 이렇게 고쳐지기 시작하죠. 그럼 여기서 이제 A의 계수가 일 차항 계수가 이제 B니까 그럼 내가 여기는 이분의 일비 A 플러스 이분의 일비의 제곱으로 묶을 수가 있거든. 자, 그러면 얘네들이 실제로 곱해서 두 배라면은 요게 튀어나오는 거고요. 자, 그러면 이제 B제곱이 나올 텐데 여기서 이분의 일비의 제곱만큼이 필요가 없죠. 자, 그러니까 이분의 일비의 제곱을 뒤에서 빼주시면은 표준형이 A에 대한 이 차식꼴로 생각했을 때 표준형이 만들어집니다. 자, 그럼 이제 범위를 구할 수가 있죠. 실수의 거듭제곱꼴로 고쳤으니까. 자, 이렇게요. 그러면 내가 실수의 제곱 더하기 제곱꼴이니까 영 이상이죠. 이제 그렇게 해서 이제 증명을 하게 되는 거죠. 그리고 저번에도 말했다시피 등호 성립 조건은 A, B가 다 영이었을 때였어요. 그럼 됐고, 다른 거는 구십육 조 전까지 백 다시 이야? 응? 구십칠 다시 이예요? 일이야? 그럼 구십칠 다시 일 번부터 먼저 해보면 뭐, 자, A 더하기 A 플러스 일을 이제 최소로 하는 알파의 값을 구하, A의 값을 구하라고 했는데, 자, 우리가 이제 양수의 합인 거 맞죠? 자, 두 양수의 합인데 곱이 반드시 어떻게 되죠? 두 양수의 곱이? 자, A하고 A분의 일 곱하면 반드시 얼마 돼? 일 되죠? 자, 그러니까 우리가 저번에 산술기하 평균 얘기할 때 산술기하 평균이 실제로 쓰이는 파트는 한 이제 고등과정에서 한 열의 아홉은 다 산술기하를 이용해서 뭐 부등식 증명하는 것보다는 곱이 일정한, 곱이 일정한 양수의 합의 최소를 구하기 위해서 쓰이는 거예요.
최소
그러니까 식의 구조를 잘 읽어야 돼요. 곱이 일정한 두 양수의 합이 되는지 안 되는지. 그러니까 곱해서 늘 같은 값이 나오는지 확인하셔야 돼요. 자, 곱하면 늘 일이 나오고요. 거기 일의 제곱근에 이를 곱한 꼴이니까 이렇게 이 이상이 되는데 등호 성립 조건은 뭐라고 그랬냐면 더하는 식이 서로 같을 때. 자, 이런 놈일 때 등호가 성립하는 거니까 이 등호 성립 조건이 바로 최소값을 가질 조건이 되는 거지.
자, 뭐 이렇게 됩니다. 자, 그러면 이제 A하고 A분의 일이 같다고 했으니까 양변에 A 곱하면 A제곱은 일인 거고요. 그럼 양수 A라고 했으니 A는 일이죠. 그러니까 문제에서 원하는 알파 값은 요거를 의미를 하는 거고, 그러면 이제 두 번째도 그렇게 구하시면 되니까 우리가 이제 바로 A 더하기 A분의 사면, 자, 요 놈은 반드시 최소값이 둘의 곱이 사니까 이 곱하기 루트 사거든요. 그러면 이제 요것도 등호 성립 조건은 이렇게 적히겠죠? 그 여기서 이제 A 값이 나와요. 또 A제곱은 사니까 A는 이. 그러니까 여기가 문제에서 말하는 베타인 거고. 그럼 여기까지 되면 은우 괜찮을까? 네. 어, 자, 그 다음에 이제 백 다시 이였죠. 자, 그럼 백 다시 이가 조금 까다로운데, 이제 백 다시 일이나 백 다시 이가 까다로운 이유는 뭐냐면, 이제 방금 전에도 얘기했지만, 우리 합이 일정한, 아, 곱이 일정한 두 양수의 합은 산술 기하에 의해서 최소값을 갖는다고 했잖아. 이제 범위가 생기는 거예요. 자, 그러면 이제 사 에이 마이너스 일 더하기 에이 마이너스 일분의 일 이렇게 돼 있으면은, 실제로 n의 두 식은 곱이 일정하지 않지. 왜냐하면 곱했을 때 약분이 일어나지 않잖아. 아까 본 역수 모양처럼. 그렇죠? 자, 이런 것들은 곱했을 때 약분이 일어나서 늘 얼마 이렇게 떨어지는데 이건 그렇지 않다고. 자, 그러면은 내가 현재 모양은 그렇지 않으니까 그 모양을 강제로 바꿔주는 거거든요. 이제 어떻게 이제 조금 바꿀 거냐면, 자, 이렇게 바꾸시면 돼요. 자, 여기는 사 에이 마이너스 일이고, 자, 그럼 여기는 에이 마이너스 일이니까 우리 여기는 분모를 함부로 건들 수는 없어. 자, 어디를 건들 거냐면 여기를 건들 거야. 자, 그럼 여기를 어떻게 건들 거냐? 그럼 내가 여기서 에이 마이너스 일분의 일하고 여기랑 곱해졌을 때 여기에도 에이 마이너스 일의 곱이 있어야 에이 마이너스 일분의 일이랑 곱했을 때 약분이 일어나거든요. 그러니까 모양을 어떻게 바꿀 거냐면, 자, 이렇게 바꿀 거야.
삼 에이를 따로 뺀다.
그제 사 한 다음에 이렇게 에이 마이너스 일을 강제로 만들 거야. 근데 원하는 모양을 먼저 적어요. 어쨌든 수학에서 어떤 식을 변형하는 건 푸는 사람이 보통 원하는 모양이 있다라는 얘기고, 그 원하는 모양을 일단 적어요. 그럼 원래 식과 달라지지 않게끔만 뒤에서 뭔가를 꾸며주면 되거든. 자, 그러면 뒤에서 뭘 하셔야 되냐? 마이너스 사가 이제 튀어나오겠죠. 전개라면 위에는 마이너스 일이고, 그럼 뒤에서 플러스 삼을 해줘야, 자, 위에는 식의 좌변과 아래 적힌 식이 서로 다르지 않겠죠? 자, 그럼 여기에 삼을 보탰다는 얘기는 우리가 이제 양변에 부등식으로 따지면 양변에 이렇게 똑같이 삼을 보탰다는 얘기. 자, 여기까지 괜찮을까요?
자, 여기까지. 자, 좀 괜찮으면은, 자, 이렇게 해놓고, 자, 아, 어차피 여기 위에 있는 식이 다르지 않으니까 위, 뒤에다가 삼을 보탤 필요는 없겠네. K 뒤에다가. 자, 그럼 어쨌든 이게 문제 풉니다. 자, 그러면 이제 여기서 얘네들 이제 K 값은 조금 이따 생각하고, 자, 얘네들의 곱은 늘 사죠. 그쵸? 그러니까 사 에이 마이너스 일 더하기 에이 마이너스 일분의 일은 어떻게 되냐면 이 곱하기, 자, 얘네들의 곱은 사니까 이 곱하기 루트 사 이상인데 여기에 지금 삼을 보탰잖아. 양변에 삼을 보태주면은 원래 이 식의 값은 요놈 이상이에요. 그쵸? 맞죠? 자, 그러면은 이제 끝까지 계산하면 여기 이는 사에서 칠이야. 원래 여기는 칠 이상의 식이라고. 자, 그럼 여러분들 나중에 좀 고등학교 이 학년 과정 가서 이제 증명 방법을 한 번 더 배울 때도 조금 다루게 될 부등식의 성질인데 한번 외워보세요. 자, 이런 식이거든요. 자, A는 B 이상이고 A는 C 이상인데, 자, 만약에 내가 여기서 자, C가 B 이상이기만 하면, 자, 이런 조건이 추가가 되면 A는 항상 B 이상인 게 맞는 거죠. 그렇죠? 그러니까 이제 내가 여기서 이제 얻고 싶은 결론은, 자, A는 B 이상이 결론인 거거든. 여기가 결론이야. 근데 확실히 내가 요건 알고 있어. 이게 주어진 조건이야. 그건 추가로 밝혀내야 될 이제 성질. 이제 이거를 보통 구하게 되는데, 자, 이런 조건이 있어야 내가 아, A는 C 이상인데 C가 B 이상이니까 A는 항상 B 이상이지라는 결론을 얻을 수 있겠죠? 이런 조건들이 주어졌을 때. 자, 그래서 내가 원하는 결론은 여기라고. K가 있는 쪽. 자, 그러니까 이거를 얻어내고 싶은데 항상 K 이상이야 라고 주장할 수 있으려면 K가 요놈보다 더 커지면 안 되죠. 절대로. 그러니까 따라서 K가 이제 뭐, 그죠.
칠 이상.
칠 이상인 거죠. 아, 아니, 칠 이하인 거죠. 예, 칠이 더 커야지.
까지.
그렇죠. 이렇게 돼야죠. 뭐 굳이 이제 K를 기준으로 적자면 뭐 좌우 바꿔서 적는 거긴 한데 요거죠, 요거. 그러니까 K의 최대값은 칠이에요. 자, 이렇게 가시면 돼요. 그러니까 내가 이 조건을 이용해서 이 결론을 얻고 싶으니까 조금 쓰는 순서가 이제 조금 이제 문제에 맞춘다고 해서 이렇게, 이렇게 됐는데, 이제 여기서 일로 가려면 이 조건이 있어야 되는 거예요. 보통 이런 산술기하 평균은 도형 문제가 진짜 많아요. 왜냐하면 일단 도형에서 나오는 선분의 길이나 넓이들은 다 양수기 때문에 그런 것들이 좀 있긴 한데, 백삼 다시 이 번 보시면 자, 지금 길이가 백 미터인 줄로 이제 네 개의 직사각형으로 이루어져 있는 구역을 만들도록 한다 라는 얘기인데, 자, 한번 일단 그림 그리고 좀 얘기를 하자면, 이제 직사각형 모양이 이렇게 존재하는 거고, 자, 여기 안에다가 세로를 세 개 그어서 이제 구역을 네 개로 나눈 거예요. 자, 그러니까 세로에 해당하는 선분은 총, 여기 세로에 해당하는 선분은 x라고 하면 x가 하나, 둘, 셋, 넷, 다섯 개 있는 거 맞죠? 그쵸? 자, 그리고 여기 가로에 해당하는 선분은 y라고 하면 우리가 여기서 일단 등식이 하나 나옵니다. 오엑스 더하기 이와이는 문제에서 말하는 줄의 길이인 백이 되는 거예요. 자, 여기까지 이상한 거 있을까요? 자, 여기까지 이상한 거 있나요? 자, 여기까지 괜찮나요? 자, 그럼 우리가 구하고 싶은 거는 뭐냐면 전체 넓이가 최대가 되게 할 때 바깥쪽에 직사각형의 둘레 길이를 구하고 싶은 거야. 자, 그럼 나는 x 곱하기 y가 어떻게 되는지 궁금한 거지. x 곱하기 y의 범위를 궁금한 거잖아. 곱의 범위. 자, 그러니까 우리가 구하는 건 이거예요. 자, 그런데 우리가 이제 엑스와이의 곱의, 즉 양수의 곱의 범위를 구하고 싶은데, 물론 이제 x 더하기 y가 곱이 일정한 건, 합이 일정한 건 아니잖아. x 더하기 y가 일정한 건 아니고, 실제로는 오엑스 더하기 이와이가 일정한 거죠. 그러면은, 자, 합이 일정해요. 자, 오엑스당 이와이도 양수야. 자, 합이 일정한 두 양수의 합이 주어지면은 우리가 여기는 곱과 관련된 범위를 구하고 싶잖아요. 그러면 이렇게 합이 일정한 두 양수가 주어지면 이거는 실제로는 곱의 범위를 나타내는 거야. 자, 이거를 시전을 할 수 있다고. 그러니까 이 식에서 요걸 읽어야 되는 거야. 합이 일정한 두 양수가 주어지면 곱의 범위를 구한다. 거꾸로 곱이 일정한 두 양수가 주어지면 합의 범위를 구하는 거야. 자, 이제 최대 최소 문제는 다 식의 범위를 구하는 문제니까. 자, 그러면 이제 내가 요걸 보고 이걸 생각하기 위해서 일단 요거를 쓰시는 거야. 자, 요건 잠깐 지울게요, 여기. 자, 두 양수의 합은 이 곱하기 n의 둘의 곱. 그러면 십 엑스와이거든요, 루트 안에. 자, 십 엑스와이가 적혀지겠고, 그럼 여기 있는 n애들 좌변은 백으로 일정해지니까 백을 대입을 합니다. 자, 그러면 이제 엑스와이 범위를 구할 수 있는 식이 돼요. 양변을 이로 나눈 다음에 제곱까지 할 거예요, 양변을. 그러면은 이천오백 되겠죠? 좌변이 십 엑스와이 되겠고요. 양변을 십으로 나누시면은 엑스와이 곱은 이백오십 이하가 돼요. 그럼 우리가 원하는 넓이의 범위가 나왔죠.
맞죠? 그래서 넓이의 최대값이 이제 오백오십입니다. 자, 이거를 구하시기 되겠고, 그리고 우리가 문제에서 원하는 건 최대 넓이 그 자체가 아니라 뭐죠? 이렇게 등호가 성립할 때죠. 그건 등호가 성립할 때니까 맨 처음에 어디로 가야 되냐면 여기로 가야 돼. 여기서 찾아야 돼. 등호 성립 조건은. 자, 최대값을 가질 때라고 했으니까 등호 성립 조건을 찾는데 등호 성립은 여기 있는 오엑스랑 이와이랑 같을 때 성립을 하는 거죠. 엑스와이랑 같을 때 성립하는 게 절대 아니에요. 원래식으로 가야 돼요. 등호 성립 조건은. 자, 그러니까 오엑스랑 이와이랑 같을 때, 자, 둘이 같대요. 둘이 같은데 더하면 백이야, 항상. 그러니까 하나당 오십이었죠. 그쵸? 그러니까 따라서 여기서 이제 뽑아내면은 이와이가 오십인 거야. 그러니까 와이가 이십오, 그렇게 따지면 x는 오엑스가 오십인 거니까 x 하나당 십이 돼야 되는 거지. 우리가 문제에서는 가로 둘레 길이 구하라고 하는 거니까, 어, 실제 어쨌든 여기 둘의 합이 딱 서로 같을 때니까 오십, 오십이니까 여기 길이, 여기 길이 이제 구할 수 있죠? 엑스, 와이 구했죠? 여기가 십이고 여기가 이십오예요.
선생님,
네.
근데 등호 성립 왜 오엑스가 이와이?
아, 왜냐면 이제 우리가 여기서 이 부등식에서 등호가 성립할 때는 어디서 찾아야 되냐? 원래 첫 번째 식에서 찾아야 되거든요. 그러면 우리, 우리가 등호가 성립할 때, 우리가 산술기하 평균에서 저 식의 모양에서 등호가 성립할 때는 뭐였냐면 더해지는 두 양수가 서로 같을 때였어요. 그래서 오엑스는 이와이라고 하는 겁니다. 네. 그래서 우리 더해지는 두 개가 서로 백이니까 오엑스와 이와이가 각각 둘 다 오십일 때고요. 그럼 그 식에서 x가 십이라는 것과 y가 이십오라는 걸 구해서, 자, 실제 가로는 이십오, 세로가 십 이렇게 해놓고 둘레, 바깥 둘레를 구하시면 돼요. 여기까지 괜찮죠? 네. 그럼 백삼 다시 이 번 이렇게 풀리고요. 그럼 백육 다시 이 번 봅시다. 이제 백육 다시 이 번은 이번에는 이거는 여기 백구십육 쪽에 있는 거는 다 코시 슈바르츠 이제 활용 문제거든요. 뭐 백사 번부터 이제 그렇긴 한데,
육 다시 이 번이 그
네. 코시 슈바, 예.
마지막에 십이 엑스와이 때문에 막혔어요.
음. 네. 일단 모양 맞추기를 할 거거든요. 이제 이 모양 맞추기가 어려운 이유는 단순해요. 자, 구하는 건 사 엑스 제곱 더하기 구 와이 제곱이요. 자, 이게, 이게 구하는 건데 이건 제곱의 합이니까 제곱의 합자리에 들어가거든요. 코시 슈바 부등식에서. 자, 좌변은 제곱의 합이 곱해지는 자리. 자, 부등호 연결해 놓고, 그 다음에 우리가 유일하게 알려준 식의 값은 일 차 식의 값을 알려줬으니까 일 차식은 이라고 알려준 이 이 차식은 이제 우변에 있는 일 차식의 제곱자리에 들어갑니다. 자, 여기까지 괜찮으면, 자, 지금 여기서 그러면은 전혀, 어, 여기는 이엑스랑 여기랑 전혀 관계가 없는 것 같은데? 라는 생각이 먼저 들거든요. 근데 관계가 있어. 자, 여기는 사 엑스 제곱이면 이엑스의 제곱이잖아. 그치? 그러니까 이엑스의 제곱. 그럼 여기에 뭔가가 올지 모르지. 뭔가 제곱이 오긴 하겠지만, 그럼 여기 제곱되기 전의 꼴을 곱한 게 요거라고. 여기 올 수가 볼까요, 그러면? 여기. 이렇게 와야지, 이렇게 곱해서 이엑스 되는 거 아닌가요? 맞죠? 자, 여기까지 이상한 거 있나요? 없어요. 자, 그러면 이제 두 번째 거가 이제 보통 여기까지 잘 발견하는데 두 번째 거 뭐지? 자, 이 생각이 들 텐데 여기 오는 것들은 다 실수들의 제곱이야. 자, 그러니까 여기는 이제 뭐 앞에는 일의 제곱 오겠고, 그러니까 일 오겠고, 자, 더하기 여기 이제 두 번째 라인 봅시다. 자, 두 번째 요 놈은 삼 아이의 제곱이죠. 자, 그러면 여기는 그냥 마이너스 i네. 요거는. 그럼 여기에 자, 가로 안에 파랑의 제곱이 이제 들어갈 텐데 여기는 요거, 요거, 요 파란색 곱해서 마이너스 y가 나와야 된다고. 그러니까 저기 여기 들어갈 시-, 수가 이제 분수죠, 실제로. 그래서.
마이너스 삼분의
오케이, 오케이. 그래서 이렇게 마이너스 삼분의 일이 들어가야 된다고. 그럼 여기 제곱하니까 구분의 일. 이렇게 되는 거죠. 자, 이런 식으로 퍼즐 조각을 맞추시는 거예요. 자, 자, 앞에 거 제곱 더하기 제곱에서 앞에 거끼리 곱한 게 일 차식에 있는 첫 번째 거, 두 번째 끼리 곱한 게 여기 일 차식에 두 번째 있는 거. 자, 이렇게 순서 맞추시고 이제 식을 퍼즐 맞췄으니까 자, 지금 여기 일 더하기 구분의 일 계산합시다. 구분의 십이에요. 구분의 십 곱하기 요놈. 그럼 나머지는 우리가 전에 연습했던 대로 똑같이 하시면 됩니다. 자, 요놈은 이의 제곱이니까 사겠네요. 그 양변을 십분의 구로 곱해주시면 이제 원하는 제곱의 합의 범위가 나오죠. 그래서 최소값을 구하시면 돼. 그러면은 이제 사 곱하기 뭐 여기는 여러분들이 좀 계산합시다. 자, 이게 계산해 놓으시고요. 또 다르게 더 질문 남아있을 거 있나요?